네, 이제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지난번 이제 말씀에서는 우리 미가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받아 여러분 참 예언을 하는 그런 장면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함께 우리 참전하기로 했던 남유다 이 여호사밧 왕은 400명의 이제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죠. 여러분 400명입니다. 숫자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왜 의아했을까라는 부분들은 아마 하나같이 여러분 그 길한 예언을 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 역력히 보여서 그런 것이 아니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물을 만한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이제 아합이 미가야 선지자가 하나 있는데 그가 나에게 길한 예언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사람이라도 아니 그 사람 이야기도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청하였고 또 그 사람이 진짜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잘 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제 왕실 측에서 미가야를 데리고 오면서 이미 400명이 길한 예언을 했으니 당신도 길한 예언을 하소서라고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압박, 네, 그렇게 이제 그 바운더리를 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정말 참 참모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하여 알 수 있고, 또 이런 얘기가 들린다 할지라도 미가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만 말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요, 각오요, 또 삶의 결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미가야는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처음에는 전하지 않죠. 그래서 길한 예언을 하는 그런 부분들로 이야기했을 때에 뭔가 이상하다 이거죠. 그래서 아합도 내가 너에게 항상 그 제대로 말하라 하지 않았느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이제 미가야가 정말 그야말로 서슬퍼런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한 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거짓의 영을 부어주셔서 이들에게 다 거짓 예언을 하게 하셨다. 그러나 이것은 하는 의도는 이래야 아합이 전장으로 나오게 되고 또 이를 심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그 이야기를 할 때에 시드기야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이제 뿔에 창을 그러니까 창에 뿔을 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쟁에서 적들을 내어 몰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미가야 선지자 이야기를 듣고 정말 이렇게 후려치게 됩니다. 네가 어디서 이런 막말을 하느냐, 우리가 그럼 다 거짓 선지자냐, 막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에 너희가 이제 그 거짓 이 일들을 이 정말 현장 가운데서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또 이 전쟁의 이 모든 부분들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할 때에 그가 그것을 보고 이제 나중에 죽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을 한 미가야 선지자는 여러분 얼마나 각오가 대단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이 메시지를 전하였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쩌면 여러분 엘리야 못지않은 그런 이야기를, 그런 또 각오를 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야는 결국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아합의 진노함을 받아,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예, 여러분 수면 부족, 수면 부족. 여러분 날 더운데 몸 조심하시고 또 건강 상하지 않도록 또 여름 사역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미가야 선지자는 이 아합의 진노함으로 말미암아 이 감옥에 이제 갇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주의 일을 한다는 건 여러분 꼭 좋은 일만 생기지 않아요. 어렵고 힘들고 또 참 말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기고 이런 직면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결과가 뻔히 보인다 할지라도 또 그렇게 행동하고 말해야 되는, 이게 자신의 부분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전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착각하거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맨날 가시밭길만 가고 맨날 여러분 죽을 길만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의 길이 영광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길만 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여러분 십자가의 그 공생애 전체의 사역들을 보게 되면 십자가의 길을 간 건 일주일밖에 되지 않아요. 전 공생애가 3년 6개월로 본다면 여러분 일주일의 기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또 힘듦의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래서 여러분 이게 다 모든 것이 아우 힘들어, 지레 여러분 겁먹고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건 하나님 우리의 정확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가장 필요한 것들로 여러분 공급하시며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장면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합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들었어요.
그리고 몇 사람을 걸쳐서 또 여러분 선지자도 한둘이 아니었죠. 그리고 참 선지자도 만났고 또 그 선지자의 이야기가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정말 그야말로 이렇게 악한 왕이 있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아합을 붙들어 주셨어요. 이 아합을 살려주셨어요. 이 아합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람과의 전쟁에서 그 숱한 어려움 가운데 질 수밖에 없는 전쟁에서도 이기게 하시는 그 영광과 기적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미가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시는 이 메시지를 또 무시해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하여서 그 결말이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처럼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지요. 그리고 이 경고를 아합은 듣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아마 여러분 겉으로는 여러분 그가 말씀드렸죠. 허울 좋은 사람이었고 성격 좋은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평판이 괜찮은 성격 좋은 인자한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평판은 알려져 있어요. 여러분 저도 정말 만나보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겉으로 이렇게 또 소문에 아주 좋은 사람이지만 실제로 부딪혀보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여러분 왕왕 만나기도 합니다. 아마 아합이 그런 사람이었겠지요. 그렇다고 여러분 진짜 여러분 정말 깊이 교제하고 하면 정말 사람은 다 똑같아요. 거기서 진짜 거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합은 여러분 겉으로는 좋았지만 여러분 영적으로는 매우 안 좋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내 고집이 살아있으면, 내 주장이 살아있으면, 내 계획이 살아있으면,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 하나님 뜻이 우선이 아니라 나의 이익이 우선인 사람, 여러분 이것을 성경은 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여러분 자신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서 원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이 사람을 쓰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자기의 이익만 구하기 때문에 결국 자충수, 그리고 자기 함정에 빠지게 돼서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하나님이 그쪽으로 가면 죽는다는 걸, 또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를 계속해서 가르쳐 주는데, 아니요, 저는 이게 지금 당장 유익하고 지금 당장 좋거든요. 그러니 전 이 길로 갈래요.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설득하거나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의 정당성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 길 끝에 사실은 여러분 함정이 있거나 또 하나님 정말 그야말로 사자가 있거나 맹수가 있거나 여러분 어려운 부분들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그리고 끝에서 이제 생각하는 거죠. 아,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경고하신 이유가 있었구나. 이 말 한마디로 인생을 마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아합의 이 경고를 무시하는 이 삶이 여러분 사실은 이 자아가 살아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으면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지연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정말 즉각적으로 진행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면 정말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온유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정말 순종하는 부분들이 자기를 쳐서 복종했다. 이게 바로 성경의 공통적인 인물이고, 여러분 오늘날도 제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또 목사님들 제가 관찰을 많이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순종을 했지? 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 극복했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었지? 이런 분들. 여러분 이게 단순한 부분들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도 여러분 순종입니다. 여러분 아무나 기도하지 않아요. 정말 기도하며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참 기도의 사람이요 순종의 사람이며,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자신의 삶을 드렸지? 어떻게 정말 이거를 하는 걸 막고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하실까? 이게 제가 봐도 이거 참 모험수고, 아 참 이거 참, 야 이거 뻔한 수인데 이거 어려워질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그러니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지키는 인생은 내 것밖에, 내 분량밖에, 내 능력밖에 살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사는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 내 것이 사라지고 내가 철저히 사라지고 하나님의 능력만, 하나님의 계획만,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함만 살아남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이 아합은 자신의 능력, 자신의 욕심, 또 자신의 주장, 자신의 체면, 자신의 자존심만을 내세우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여러분 아주 주목해야 될 장면이 있어요. 그게 바로 남북이 이제 아람과 대치하며 전쟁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이 아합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그 제언을 합니다. 무슨 제언이냐? 나랑 옷을 바꿔 입자라는 것입니다. 나는 뭐 바꿔 입자라는 것도 아니에요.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의 옷을 입으소서, 나는 이 평병사의 옷을 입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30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군대 사회에서는 서로 이제 군호를 맞췄겠지요. 사인을 줬겠지요. 내가 변장을 하고 있지만 내가 왕이야. 이런 것들을 이제 맞췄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적들의 눈에 봤을 땐 그냥 평병사의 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호사밧에게는 여러분 이런 결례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남유다의 왕인데 남유다의 왕복을 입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왕의 왕복을 입혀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는 낮아지고 이스라엘 왕, 아니 남유다의 왕을 여호사밧을 높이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여러분 여기엔 어마어마한 함정이, 여러분 어마어마한 정말 극한의 이기심이 작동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정말 이렇게 이 모든 부분들에 아합이 이 수를 한 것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라고 미루어 비춰보면 아마도 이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죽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들어왔던 것이죠. 아하, 그럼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 여러분 이게 바로 아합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 예언은 예언대로 듣고 또 이거에 대한 방비는 하는데 순종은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아합의 모습. 그리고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려고 아주 기진해요. 정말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이런 일차원적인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니 정말 총알받이로 정말 남유다의 왕을 총알받이로 대놓고 이렇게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은 세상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주는 척하고 또 높여주는 척하고 또 잘해주는 척하지만 여러분 그 면면을 살펴보면 아주 여러분 철저히 여러분 정말 뭐라 해야 되나 정말 이점과 그리고 자기 입속을 챙기려고 그렇게 하는 것을 참 많이 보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뭐가 안 되면 진짜 발뺌하는 분도 저는 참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5년 전에 그 일들을 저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대리운전 3년 하는 그 과정에 이 일들이 사실은 그런 과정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야, 진짜 책임을 다 떠넘기고 여러분 그것들을 참 보게 되면서 야, 참 진짜 야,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 <laughs> 또 이게 인상의 정말 그 인생들의 아, 여러분 이게 참 부족한 모습들이구나. 이게 한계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여실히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정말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미워하거나 밀어내는 존재, 또 정말 미워해야 될 존재는 아니지만 의지해야 될 존재, 여러분 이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다만 정말 사랑할 존재고 같이 동역할 존재고 내게 붙여주신 존재라는 것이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어야 돼요. 사람을 과도하게 의지하면 오히려 그 과도하게 의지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라고 말한 것처럼 사람을 과도하게 의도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걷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않고 권력 의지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권불 10년이라고 여러분 권력을 의지한 사람들이 정말 지금까지 그 권력을 구가하고 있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을 붙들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에 그래서 귀 기울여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합이 옷을 바꿔 입으며 전쟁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상대의 병사가 화살을 쏘게 돼요. 근데 그 화살이 정확하게도 이 아합 왕의 이 갑옷에 솔기를 맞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된 게 뭐냐면 이 화살이 이 병사가 의도가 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심코 쐈다라는 겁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 병사가 화살의 실력이 뛰어나서 이렇게 맞춘 게 아니라 여러분 정말 그 뭐라 그러지? 소 뒷걸음질하다가 쥐잡는 격이라고 어떻게 우연찮게 얻어 걸린 거예요. 자기가 의도하지 않고 또 그냥 했는데 하필이면 이 화살이 정확하게도 여러분 갑옷이 있으면 솔기라는 게 뭐냐면 갑옷과 갑옷 사이를 이어주는 이음새, 그거를 바로 솔기라고 합니다. 성경학자들은 아마 이 갑옷에 이제 이음새가 어디 있는가라고 봤을 때 이 이제 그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아마 이제 어깨축지 쪽이 아니었겠는가라고 분석을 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그 옛날에 바르셀로나 올림픽이었나요? 이제 올림픽을 보면 가운데에 카메라가 있어요. 아주 초정밀 카메라, 여러분 고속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그걸 맞출 확률이 뭐 로또에 맞을 확률이라던가 그 정도로 없대요. 그래서 그거를 가운데다가 놨는데 여러분 그 올림픽 기간에 한 서너 개가 깨졌다나? 그 확률이 없는데 그게 대한민국 궁사들에 의해서 다 깨졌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확률이 없었는데 우리나라 선수는 이게 정말 그야말로 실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됐는데 확률이 적어요. 없어요. 로또 맞을 확률처럼 돼요. 근데 그 정확하게 여러분 어떻게 정말 그야말로 눈이 달린 것처럼 어떻게 정확하게 아합을 찾아 여러분 그게 화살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기가 활을 피하려고 아무리 각양각색이 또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몸을 보호하고 생명을 보호하고 이런 치밀한 계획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예언을 빠져나갈 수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외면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면 여러분 그게 되느냐? 되지 않아요. 여러분 2중, 3중, 10중, 100중에 여러분 철저한 방비를 하고 철저한 계획을 하고 플랜 100개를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이 일들을 진행하시겠다라고 하면 막을 자가 없어요. 반대로 여러분 적의 정말 수만 가지의 방법을 또 수만 명의 군대를 가지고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신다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가 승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합이 화살을 맞고 이제 나를 전쟁터에서 빠져나가라라고 얘기해요. 성경은 기록하기를 이 전쟁이 격렬함으로 라고 되어져 있어요.
빠져나가지 못했다는 거. 무슨 말이냐? 여러분 활로를 뚫어야 되고 이제 여러분 피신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 활로가 다 막혔던 것으로 포위되어서 또 이 전장에 격렬한 나머지 호위병들조차 여러분 살아있을 수 없었던, 그리고 결국은 이제 과다출혈로 이 병거에서 전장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한 전쟁에서 이제 전쟁을 그 명령을 내려야 될 왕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전장에서 들리기를 각자 이제 돌아가라라는 목소리가 들려서 이 병거 담당하는 사람 역시 이제 사마리아 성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왕이 죽었음을 알리고 피가 흘렸던 병거를 여러분 사마리아 못에서 이제 씻게 됩니다. 자, 이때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이야기. 그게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봇을 죽인 이곳에서 내 피가 뿌려질 것이다. 그리고 개가 핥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것처럼 여러분 이 병거의 피를 개가 핥았고 또 이 병거를 씻은 곳이 여러분 아주 치명적이게도 여러분 이게 사마리아 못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못이 여기 여러분 그냥 여기에서 씻었다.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졌냐면 여기에 창기가 몸을 씻는 곳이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장면이 되게 중요한 장면인데 성경학자들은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러분 이게 이제 공창제도라는 부분들보다 더 한 단계 나아가는데 바알과 아세라 신전의 여사제들은 정말 합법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몸을 팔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야말로 그들 짜게는 얘기할 때 뭐 성스러운 창기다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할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 이게 사제예요. 사제라고 이름 부르지만 여러분 아주 더러운 이 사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몸을 씻는 데가 어디냐? 바로 이 사마리아 못, 여기가 아마 목욕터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자기의 피를 씻는다. 여러분 여기 이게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나온 장면이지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아합은 일평생 누구를 의지하고 살았지요? <laughs> 누구를 의지하고 살았죠? 아내를 의지하고 살았고, 맞아요. 거의 아내가 뭐 신이요, 뭐 좀 교주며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더 중요한 건 바알이 평생 의지했던 건 아내가 의지했던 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죠. 여러분 자기 바알과 아세라를 일평생 쫓고 일평생 정말 나라에 선포를 했던, 그러나 그의 죽음에서 여러분 너무나도 무력하게, 그것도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정말 그야말로 더러운 사제의 몸을 씻는 그곳에서, 그러면 몸을 씻는 몸도 더러운데 영혼도 더러운데 거기에 여러분 몸을 씻는다. 그럼 때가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죽음을 당했다. 거기에 정말 피가 좀 피를 씻기게 됐다. 바알이 여러분 정말 아합을 돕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알이 그렇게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아합은 결국 이러한 비참한 최후를 당하며 결국 우상 숭배자들의 이 목욕탕에서 그들의 때를 씻는 곳에서 결국 비참하게 그의 최후의 종적을 남겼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계획을 짜고 철저히 계산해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여러분 심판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거꾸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반대로 주의 말씀을 쫓으면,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어떻게 이렇게 순종을 할 수 있지? 야, 이렇게 하면 정말 그야말로 어려워질 텐데, 힘들 텐데, 피곤할 텐데, 이러면 정말 그 전제적인 그 부분들. 그래서 일터교회를 정말 운영하셨던 장로님 이야기 우리 작년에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들었죠? 그럼 그렇게 하면 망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진짜 망할 위기도 있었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게 그 끝을 보시더라고요. 우리 박미석 성도님도 마찬가지시고 하나님의 끝을 달아보시죠. 벼랑 끝에 서게 하세요. 여러분 진짜 신기해요. 하나님 항상 우리 벼랑 끝을 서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여러분 진짜 그래서 때로는 정말 저도 되게 저는 피성향이에요. 즉흥적으로 사는 사람이 지금은 이제 제2 성향이 아주 강력하게 됐어요. 무슨 약속을 정하려면 벌써부터 정말 보름 전에 한 달 전에 약속을 잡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왜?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정말 힘들거든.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게 어느 정도 이제 사역을 하면서 되어졌어요. 그래서 1년 전부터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저를 벼랑 끝으로 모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왜 모셨는가를 잘 살펴보니 하나님은 저의 간절한 기도를 듣기 원하셨고 그 간절한 기도 속에 나오는 정말 진정한 믿음의 고백을 받길 원하셨더라고요. 이야, 참 신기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정말 3년 동안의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 별을 벼랑 끝에 놓으시고 그러고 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합격을 하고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길을 여셨는데 그 다음부터는 정말 여러분 진짜 시온의 대로요. 여러분 그 다음부터 하나님 일하시는 정말 영적인 KTX를 타고 여러분 그 일들이 진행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벼랑 끝으로 모시는 것들이 나를 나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참 믿음이, 참 중심이 어디 있는가를 바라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도망가려고 수만 가지 계획을 짜면 여러분 그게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응답이요 해결이요 기쁨이요 축복이지만 여러분 죄짓고 범죄하고 불순종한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여러분 심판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보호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 일평생 아합과 이세벨이 바알을 의지했고 그리고 아세라를 의지했지만 결국 그들은 갈멜산에서도 그렇게 철저히 아합을 버렸고 또 전장에서도 여러분 아합을 살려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 여러분 때로는 너무 헛된 것 쫓아다니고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 헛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돈이 헛된 것은 아니에요. 돈 여러분 돈은 가치 중립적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여러분 자녀 내 새끼잖아요. 여러분 직장 사업 내가 일궜고 내가 노력해서 왔잖아요. 이게 여러분 하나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보다 우선 두게 되고 여러분 그것이 정말 하나님처럼 되어지는 이게 금송아지가 되는 그 순간 여러분 순식간에 이게 금송아지 우상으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해석하면 여러분 그것이 은혜요 복이지만 여러분 이게 역전되는 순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여러분 정말 어려움이 힘든 일이 다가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이 핸들링할 수가 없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감독의 direction이 있는데 감독의 direction을 쫓지 않고 정말 그 사람이 하는 대로 하게 되면 실력도 없는 엑스트라가 난 이렇게 할래요 라고 고집 피우면 그 엑스트라는 그냥 여러분 정말 퇴출이 되는 겁니다. 감독의 의도한 바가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영화 찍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희도 찍으면서 이게 어떤 작품이 나올지 저희도 몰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나라 최고의 지금 이제 2위였던 이제 극한 직업이라는 이 영화를 찍고 나서 자기들도 몰랐다는 거예요. 어떻게 나올지. 근데 끝나고 나서 야, 감독님이 이래서 이렇게 찍으라고 했구나 라고 인터뷰를 하는 장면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삶의 이 순간에 이걸 왜 행동하라고 하시지? 그걸 몰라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 하나님의 direction이 맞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며 정말 믿음의 길대로, 믿음의 결대로, 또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달마다 나를 쳐서 복종하고 달마다 하나님 기뻐하신 대로 살아가며 정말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역사하심을 달마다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런 심정으로 오늘도 우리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같이 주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